안녕하세요. 아베다 교육부입니다. 오늘은 백모 커버에 대해서 온라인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베다의 여러 염모제들 중에서 full spectrum dip을 이용한 perfect gray 커버 방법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제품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기 전에 먼저 요즘 백모 커버 트렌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자연스러운 커버가 대세인데요. 완전 완벽한 커버보다는 블렌딩 커버 기법으로 자연스럽고 훨씬 더 밝은 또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백모 커버가 유행입니다. 오른쪽에 사진들을 보시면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들이죠. 이들의 공통점은 나이대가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입니다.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가 되면은 누구나가 백모를 피해갈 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백모 커버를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고급스러운 브라운 계열이 유행입니다. 특히 채도가 아주 높은 vivid나 strong한 컬러들보다는 soft, 그리고 dull tone, 채도가 낮은 deep brown이나 mocha brown, soft한 카키 brown 등을 선호합니다. 두 번째는 going gray 커버라고 해서 백모를 더 이상 숨기지 않고 이 백모에다가 오히려 하이라이트 등의 기법 등을 더해서 백모를 마치 하이라이트한 모발과 같이 생각을 하고 거기에다가 예쁜 색감을 넣은 패션 gray 커버가 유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 육십 대 시니어 세대뿐만 아니라 이십 대, 삼십 대 점차 젊은 백모의 고객들도 늘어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저희는 먼저 백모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백모는 색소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모를 흰머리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흰색의 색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정확하게는 아무런 색소가 없는 투명한 모발을 백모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색소를 만들어내는 곳이 melanocyte인데요. Melanocyte가 여러 가지 이유로 활동이 저하가 되면은 더 이상 색소를 만들어내지 않고 우리 눈으로 백모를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melanocyte에서 정상적으로 색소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 멜라닌 색소가 모발까지 운반되지 못하면은 결국 백모가 자라나게 됩니다.
두 번째, 백모는 저항성이 큽니다. 백모가 자라나와 본 분들은 아마 일반 본인의 검은 어두운 모발들보다는 백모가 훨씬 더 굵다라고 느끼셨을 거예요. 시테, 시스테인산의 함량이 비교적 높아서 저항성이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유로 십 볼륨이나 오 볼륨보다는 산화력이 높은 이십 볼륨의 산화제를 사용하셔야지 백모 커버를 보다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백모는 자극에 약합니다. 자외선에 약하고 민감한 편이고 이미 염색을 자주 하고 있고 백모가 자라난 고객들의 평균 연령대가 높기 때문에 일반 모발에 비해서 쉽게 손상되고 또 쉽게 건조한 편입니다. 자, 다음은 백모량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는 순서대로 각 사진에 백모량이 얼마나 된다라고 느끼세요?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입니다. 저희가 가운데 있는 사진을 먼저 보면은요, 백모와 검은 모발이 동일한 비율로 있는데 실제 눈으로 봤을 때는 흰머리가 더 많아 보이죠. 흰머리는 어두운 검은 모발에 비해서 훨씬 더 명도도 밝고 그리고 눈에 더 쉽게 띄기 때문에 백모와 흑모가 동일한 비율로 있다면은 백모가 더 많아 보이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칠십 퍼센트의 사진을 보셔도 백모가 훨씬 칠십 퍼센트보다 더 많은 느낌이 드실 텐데요. 실제 백모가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며 백모가 한 팔, 구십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게 정상입니다. 에프에스디 풀 스펙트럼 딥으로 백모 커버를 했을 때의 특장점입니다. 첫 번째가 완벽하게 백모를 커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프에스디만의 깊고 고급스러운 브라운 색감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는 아베다 염모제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뛰어난 윤기와 부드러운 컨디셔닝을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오랜 지속력이 저희 염모제로 백모 커버를 했을 때의 장점입니다. 백모 커버를 하실 때 주의하실 사항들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반드시 퓨어톤 중에서 라이트 엔엔 혹은 다크 엔엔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 백모가 많은 부분부터 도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특히 백모가 좀 신경 쓰이시는 곳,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는 곳을 여쭤보고 그곳에 먼저 약제를 도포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일반적인 패션 컬러를 하실 때보다 훨씬 더 충분한 양을 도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패션 컬러는 방치 시간이 약 삼십 분인데요. 백모 커버 같은 경우에는 십 분 더 연장 방치해서 총 타임을 사십 분을 봅니다. 고객님 모발이 유난히 뜨고 각모라고 느껴지신다면은 염색약을 발라놓고 십 분이 지난 이후 다시 한번 리터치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많이 뜨는 정수리나 그리고 구렛나루, 사이드 쪽 헤어를 다시 한번 오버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 FSD 염모제의 전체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가 내추럴, 갈색 계열의 염모제들이고요. 저희 모발의 원래의 멜라닌 색소와 유사하기 때문에 백모 커버하실 때 반드시 베이스로 사용하셔야 되는 게 내추럴 시리즈입니다. 내추럴 시리즈는 숫자와 알파벳 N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 번부터 십사 엔까지 존재합니다. 두 번째 브라이트 베이스는 투명 베이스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가지고는 백모 커버는 완벽하게 보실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흰머리 염색하실 때는 브라이트 베이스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레드 베이스입니다. 이 레드 베이스는 백모 커버보다는 패션 컬러를 하실 때 조금 더 붉은색을 강화하기 위해서 추천드리는 베이스고요. 마지막 네 번째, 제로엔입니다. 제로엔도 브라이트 베이스와 마찬가지로 투명의 베이스이기 때문에 백모 커버에는 부적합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네 가지 베이스 중에서 내추럴 베이스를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퓨어톤입니다. 퓨어톤은 고객의 니즈에 따라서 하나 혹은 두세 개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첫 번째, 꼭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 게 엔엔입니다. 이 엔엔은 내추럴 내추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실제 염모제의 dark 엔엔, light 엔엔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중에서 하나 혹은 두 가지 모두를 사용해서 백모 커버가 가능합니다. 여기다가 원하시는 반사빛이 있다. 그러면 추가로 예쁜 색상의 퓨어톤을 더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산화제인데요. 아베다는 오 볼륨의 산화제부터 시작을 해서 총 삼십 볼륨까지 여섯 개의 산화제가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이십 볼륨의 산화제가 백모 커버를 하는데 가장 적합하고요. 여러 가지 산화제 중에서 반드시 이십 볼륨을 선택해서 백모 커버 때 사용을 해주세요. 첫 번째, 브라운 그레이 커버입니다. 갈색으로 백모를 커버하는 방법이고요. 첫 번째, N 시리즈 하나, 그리고 다크 엔엔이나 라이트 엔엔 둘 중에 하나 혹은 두 가지 모두를 사용을 하고요. 이십 볼륨의 산화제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약 세 개 정도의 제품을 사용해서 그레이, 제-, 그레이 커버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요, 패션 그레이 커버입니다. 앞에 레시피와 크게 다르지 않은데 마지막 이 패션 퓨어톤이 추가가 됐죠. 고객님이 원하시는 색이 있다면 방금 사용한 다크 엔엔이나 라이트 엔엔과 동일한 비율로 패션 퓨어톤을 혼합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조금 더 자세히, 어, 페이지를 보여드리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저희가 이 엔부터 있기는 하나 사 엔부터 구 엔까지 좀 더 브라운의 계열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엔은 브라운보다는 어두운 흑색에 가깝기 때문에 아주 어둡게 블랙에 가깝게 새치 커버를 하실 때는 사용이 가능하지만 그 이외에는 사 엔부터 구 엔까지 새치 커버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가 중요한 부분을 제가 빨간색 글씨로 표기를 해놨는데요. 산화제가 N 시리즈의 두 배로만 넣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 엔을요 오십 그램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다크 엔엔을 십 그램을 넣었어요. 만약에 패션 컬러라면은 두 가지를 모두 더해서 육십 그램이죠. 거기에 두 배, 백이십 밀리리터의 산화제를 사용을 하는데 백모 커버를 한다. 그러면은 방금 사용했던 내추럴 내추럴 우리가 퓨어톤의 양은 빼고 N 시리즈의 두 배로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동일한 방법을 알려드리면 오 엔을 오십 그램 넣고요. 다크 엔엔을 십 그램 넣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N 시리즈는 오 엔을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오십 그램의 두 배, 즉 백 밀리리터의 산화제를 넣는 것이 저희 백모 커버를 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가 백모 커버를 할 때 라이트 엔엔, 다크 엔엔을 얼마나 넣느냐. 첫 번째, 백모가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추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고객님 백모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 라이트 엔엔이나 다크 엔엔을 삼십 퍼센트까지 넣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칠 엔을 사용을 하는데요. 다크 엔엔을 가지고 백모 커버를 할 거예요. 그런데 고객님이 백모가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럴 때는 칠 엔을 오십 그램 사용했다. 그러면 다크 엔엔은 오십 그램에 오 곱하기 삼십 퍼센트에 삼. 그래서 오, 삼은 십오 그램. 그래서 이 다크 엔엔을 십오 그램만 넣으시면은 오십 그램에 삼십 퍼센트의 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이번에 오른쪽 표에서 오른쪽을 보시면은 꼭 다크 엔엔이나 라이트 엔엔을 하나만 사용을 하지 않고 두 가지를 모두 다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라이트 엔엔과 다크 엔엔을 동량 일 대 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백모가 많아서 삼십 퍼센트까지 넣는다라고 할 때는 일 대 이 혹은 이 대 일로 라이트 엔엔을 조금 더 많이 넣기도 하고 혹은 조금 더 딥한 커버를 원하시면은 다크 엔엔을 이, 라이트 엔엔을 일로 넣고 커버를 합니다. 그리고 패션 그레이 커버를 원할 때, 즉 고객님이 예쁜 색감을 원하시는 거죠. 그럴 때는 방금 넣었던 다크 엔엔과 동일한 양 십오 그램의 컬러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요. 제가 오늘 팔 엔으로 밝게 새치 커버를 합니다. 어, 라이트 엔엔을 가지고 커버를 할 거고요. 라이트 엔엔 백모가 많지 않아서 이십 퍼센트 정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팔 엔을요, 백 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러면 백 그램에 이십 퍼센트, 이십 그램을 라이트 엔엔을 넣게 되고요. 고객님이 붉은색으로 새치 커버를 하고 싶다라고 하네요. 그러면 알알이라고 하는 레드 레드의 퓨어톤을 방금 넣었던 라이트 N과 동일 비율, 즉 이십 그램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백모 커버는 워낙에 손상이 많고 건조하고 또 자주 염색을 하기 때문에 전처리, 중간처리, 후처리가 어느 염색보다도 중요한데요. 아베다의 보태니컬 리페어로 염색의 전처리, 중간처리, 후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전처리입니다. 저희 보태니컬 프로페셔널 제품 중에서 일 번이라고 적혀져 있는 스프레이 타입의 제품이 있습니다. 이름이 이퀄라이징 프라이머고요. 모발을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염색 전에 혹은 퍼머 전에 젖은 모발 또는 마른 모발에 약 삼십 스프레이 정도를 도포를 합니다. 이때 오 밀리미터 정도를 사용을 하는 거고요. 모발의 길이나 양에 따라서 조금씩 가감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모발이 항상 끝쪽이 많이 상해서 컬러가 끝쪽에만 어둡게 먹는다던가 균일하지 않게 얼룩 있게끔 결과가 나오는 게 고민이라면은 일 번의 equalizing primer는 필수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스텝 투, Strengthening Additive입니다. 이 additive는 이름 그대로 첨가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쉽게 생각하시면 아베다의 대용량 앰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염색 시술하실 때 베이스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십 엔을 사십 그램 사용할 때 이 additive는 사 밀리리터 정도 혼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컬러가 아니더라도 펌이나 탈색과도 굉장히 사용하셨을 때 그 결과가 아주 우수합니다. 세 번째는 염색 직후에 반드시 사용하셔야 되는 게 컬러 컨트롤입니다. 아베다의 대표적인 컬러 샴푸고요. 오늘 하신 예쁜 컬러를 보호하는 거는 물론 피에이치를 다시 밸런스를 맞춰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모발에 빛나는 윤기를 더해서 오늘 하신 컬러가 더 화려하고 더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가 삼 번 Bond Activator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저희 보테니컬은 모발의 결합을 재결합할 수 있는 본드 트리트먼트인데요. 이 삼 번은 샴푸대에서 고객님 샴푸하고 나서 직후에 트리트먼트처럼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모발에다가 약 이십 그램 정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부드럽게 모발을 마사지한 후에 가볍게 헹궈내시면 됩니다. 방금 염색이나 펌을 하신 경우에는 별도로 미스트 기계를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가 컬러 컨트롤의 컨디셔너입니다. 트리트먼트가 조금 더 오래 유지되기 위해서, 그리고 컬러를 조금 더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컨디셔너로 모발의 겉면을 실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컨디셔너는 모발을 보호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수분 방어막을 주는, 만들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컨디셔너는 가볍게 트리트먼트 직후에 샴푸대에서 일, 이 분 정도 마사지 후에 깨끗하게 헹궈내시면 됩니다. 고객님을 자리로 모시고 와서 이제 리브인 트리트먼트를 진행합니다. 리브인 트리트먼트는 젖은 상태, 마른 상태 모두 다 사용 가능하기는 하나 리브인 트리트먼트 자체가 열로부터 모발을 보호하는 효과 등이 있기 때문에 드라이를 사용하시기 전에, 즉 젖은 상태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리브인 트리트먼트는 두 가지가 있고요. 뿌리는 타입의 라이트, 그리고 손으로 짜서 쓰는 크림 타입의 리치가 있습니다.
Leave-in 트리트먼트는 별도로 헹궈내지 않습니다. Leave-in 트리트먼트를 적당량 모발에 바른 후 드라이나 예쁜 스타일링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아베다의 염색약을 가지고 백모 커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이 내용은 아베다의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유튜브 이름은 아베다 살롱 교육이고요. 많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